1230조, 3월 30일 기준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입니다. 이는 삼성전자를 두 번 사고도 남는 금액인데요. 비트코인은 10년간 900만 배 이상 폭등하며 가상화폐라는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은 대체 누가 만든 것일까요? 비트코인의 아버지 사토시 나카모토. 그는 1975년에 태어난 일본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토시에 대한 신상은 이것이 전부인데요. 이름, 국적, 나이도 본인의 주장일 뿐 입증된 자료는 아무것도 없죠. 그의 모든 것은 베일에 감춰져 있습니다. 사토시는 2009년 최초의 디지털 화폐인 비트코인을 개발하고 상용화했는데요. 당시 비트코인은 개당 400원 정도의 가치로 별 관심을 받지 못했지만 현재는 미래를 이끌 차세대 화폐로 주목받으며 한 개의 가격이 6,500만 원 정도로 대폭등하였습니다. 때문에 사토시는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비트코인의 가치만으로 세계 부자 순위 27위에 랭크되기도 했죠. 비트코인 시세가 현재의 페이스대로 계속 오른다면 몇 년 안에 압도적인 1위가 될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가 도대체 누구이며 어디에 살고 있는지 무엇 하나 밝혀내지 못했는데요. 그는 비트코인 개발 2년 후인 2011년 당시 함께 일하던 프로그래머 가빈 안데르센을 후계자로 지목한 뒤 모든 작업본과 암호화키를 넘겨주고 홀연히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그는 암호화된 사이트를 통해 이메일로만 소통하였는데요. 때문에 그를 직접 본 사람도 없을 뿐더러 인터넷 추적도 불가능했습니다. 세계 금융시장에 큰 변화를 초래할 수 있는 인물이다 보니 CIA도 발벗고 찾아 나섰지만 끝내 정체를 밝혀내지 못했죠. 비트코인 개발 당시 그와 온라인상에서 작업을 했다는 이들의 증언을 종합해보면 그는 스스로 일본에 거주하는 남성이라고 주장하였으며 영어 실력이 매우 유창하였다고 합니다. 이상한 점은 일본 시간으로 오후 2시에서 8시에 인터넷 활동을 거의 하지 않았다는 건데요. 수면 시간인 것으로 유추되는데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것을 전제로 두고 보면 일반적인 수면 패턴은 아닌 것으로 보이죠. 때문에 그가 일본에 살지 않는다, 일본 사람이 아니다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사토시의 정체에 관해서는 정말 많은 루머들이 돌고 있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가 사람을 지칭하는 게 아닌 단체 이름이라는 설, 이미 사망하였다는 설, 가상인물이라는 설, 거대 기업이 배후에 있을 거라는 설 등 이런저런 추측들만 난무하고 있는 상황이죠. 거대 기업이 배후에 있다는 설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일론머스크, 그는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CEO입니다. 미래지향적인 사업으로 전 세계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데요. 2015년 스페이스X에서 인턴으로 일했던 사일 굽타는 블로그에 이런 글을 게시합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는 아마 일론머스크일 것이다. 그는 항상 은행을 필요로 하지 않는 새로운 화폐를 만들기 원했으며 암호학에도 아주 능했다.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날 줄 알았던 이 소동은 인터넷을 통해 전 세계로 퍼졌는데요. 그는 결국 트위터를 통해 사실이 아니다라고 입장을 밝혀야만 했습니다.
최근 일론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비트코인 지지자임을 밝혔습니다. 트위터를 통해 앞으로 나올 신세대 전기차를 비트코인으로 구입할 수 있다는 여지를 남긴 건데요. 그는 자신의 발언이 세계 경제에 어마어마한 변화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론머스크의 지지 이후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기도 했죠. 이러한 이유로 인해 근 몇 년간 잠잠하던 일론머스크 사토시설이 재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일론머스크는 다시금 터져나오는 이러한 주장들에 대해 현재 별다른 입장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세간에는 우리나라의 삼성이 비트코인 개발에 연루되어 있다는 소문이 돌기도 하였는데요. 삼성, 토시바, 나카미치, 모토로라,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름의 유래가 위 4개의 기업 이름 조합으로 탄생했다는 설입니다. 흥미로운 가설인 건 맞지만 구체적인 근거는 전혀 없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나카미치는 IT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음향기기 제조사라고 하네요. 2014년 미국의 시사주간지 뉴스위크에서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를 밝히는 기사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기사 내용에 따르면 그는 미국에 거주하는 일본계 미국인이며 칼텍을 졸업한 컴퓨터 엔지니어라고 하는데요. 그의 이름은 도리안 프렌티스 사토시 나카모토. 하지만 뉴스위크의 보도 직후 당사자인 도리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인가 뭐시기를 최근에 아들이 얘기해서 처음 알았다. 나는 비트코인과 무관하다.
이후에도 본인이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주장하는 이들이 여럿 있었으나 그 누구도 그것을 입증해내지 못했습니다. 입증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사토시 나카모토의 계좌에 있는 110만 개의 비트코인 중 딱 한 개만이라도 다른 계좌로 전송하면 끝나는 일이죠. 2019년 본인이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주장했던 제임스 칸은 비트코인을 만들었다는 것을 입증해보라는 질문에 이런 황당한 답변을 하기도 했습니다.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는 마스터키를 세탁소에서 분실했다.
사토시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가 전무하자 사람들은 그가 죽었다는 가설을 내놓기도 합니다. 2014년 뉴스위크에서 도리안을 비트코인 창시자라고 보도하자 사토시는 비트코인 개발 당시 운영하였던 사이트에 짤막한 글을 하나 남겼습니다.
나는 도리안 나카모토가 아니다.
하지만 그 이후 자신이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렇다 할 대답이 없었는데요. 일각에서는 그가 사망하였기 때문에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게 아닐까 하는 추측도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한 개의 값이 워낙 높다 보니 그 거래 단위가 소수점까지 나뉘게 되었는데요. 비트코인을 개발한 그의 이름을 따서 가장 작은 단위의 명칭은 사토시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가상화폐 붐을 일으키고 많은 사람들에게 환희와 절망을 선사한 사토시 나카모토. 그는 대체 어디에 있으며 정체는 무엇일까요? 기묘한 밤이었습니다.